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21절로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21절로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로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율법과 예언자들이 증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모든 믿는 사람에게 미칩니다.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속죄 제물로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피를 믿을 때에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이제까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써 자기의 의를 나타내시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다가 지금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신 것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라는 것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의롭다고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자랑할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무슨 법으로 의롭게 됩니까? 행위의 법으로 됩니까? 아닙니다. 믿음의 법으로 됩니다.
사람이 율법의 행위와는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유대 사람만의 하나님이십니까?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받은 사람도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시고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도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을 폐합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예보대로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저도 나와 보니까 또 하얗게 세상이 변했습니다. 오늘 하루 오고 가는 길이 좀 불편할 수 있을 거라 여겨지고 또 우리 정릉의 많은 성도님들 또 다니시며 일상의 삶을 하시다 안전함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면서도 두 가지 감정이었습니다. 하나는 눈이 많이 왔다. 아, 눈을 또 이렇게 치워야 되겠구나, 이렇게 빨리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있었지만 또 아직 새벽이기 때문에 하얗게 내려앉은 눈을 보았고요. 또 하얗게 변한 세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주님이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겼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주님의 만지심으로 하얗게 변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아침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오고 가시는데 길이 굉장히 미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히 다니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 또 혼잡하지 아니하고 또 다치지 아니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성서 일과에 따라서 로마서 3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셨습니다. 사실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장 평범해 보이시는 분들 같은데 그러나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범해 보이고 그냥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의 중심에는 언제나 주님이 먼저이고 주님과 교제하며 교통하며 그 삶을 지나가시는 것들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속에 나오는 신앙의 위대한 선배님들이 그러했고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보다 앞서 믿음의 길을 걷는 믿음의 선배님들이 그러하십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정말 좋은 믿음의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분들은 화려함을 드러내기보다는 일상에서 늘 주님과 교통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 그래서 그 삶을 살아내는 이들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요청하십니다. 회복을 요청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 변화된 거죠. 조금 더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면 변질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 변질이 죄로 말미암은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구약 시대도 보시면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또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한 이유는 어쩔 수 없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그냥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세우신 강대국, 하나님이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섭리하시는 그 강대국을 통해서 그들이 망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로 생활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회개하였고 하나님께 신음소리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언자들을 통해 다시 회복을 선포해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 가장 어두웠을 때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유대교가 왕성했었고요. 또 유대 리더들, 종교 지도자들이 분명히 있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그 한복판에서 정말 참다운 것이 무엇이냐, 정말 하늘 아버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 보면 팔복이 나옵니다. 산상수훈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팔복이 참 우리에게 은혜가 되지요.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 세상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나마 이 팔복의 이야기를 들으면 뭐 저 정도 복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을 뒤집어 보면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팔복을 이야기하신 것은 뒤집어 말하면 그 당시의 백성들은 자신의 소망을 갖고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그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저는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제도 요한계시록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처음 사랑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책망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또 새롭게 하나님이 주신 새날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정말 첫사랑이 아직도 남아 계십니까? 사순절을 맞아 우리의 처음 사랑이 다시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곁길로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의 큰 길, 주님의 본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로마서 3장은 바울의 자신의 선교 활동을 총정리하고 있는 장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로마 교회, 로마 크리스찬, 로마에 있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시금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울은 원래는 박해자였었는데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 목숨을 걸고 증거하는 복음 전도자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핵심과 본질이 무엇인지를 선포하고 있고 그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바르게 살아가라고 외치고 있는 말씀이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무슨 법으로냐? 무슨 행위로냐? 오직 믿음의 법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외치는 바울의 고백이 우리에게 와 닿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로마 교회 안에서는 유대교 크리스찬들도 있었고 또 이방 크리스찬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초대교회 안에 있었던 늘 만연했던 문제가 거짓 선생들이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유대교에 익숙했던 사람들이 다시 율법주의로 돌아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팽배했었습니다. 율법주의에서 다시 자유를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종노릇하는 길로 걸어가지 말고 그리고 우리가 행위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이 로마서를 통해 다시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 다른 이들의 믿음이 보이는 것은 사실은 무엇이냐면 행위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언제나 겉으로 드러나는 신앙적 행위로 평가되는 것입니다. 아, 저분은 참 열심이다. 저분은 빠지지 않는다. 저분은 항상 나온다. 우리는 이런 행위를 통해서 믿음을 평가할 때가, 믿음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그런 신앙적 행동, 행위 안에 감춰져 있는 신앙의 본질, 내면적 성찰, 이런 것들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한계로 인하여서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종교가 진행되다 보면 반드시 만나는 문제가 형식화되는 것입니다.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그래서 개인 신앙생활도 우리가 늘 점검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내가 그냥 익숙함으로 가는 것은 아닌가? 아, 그냥 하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닌가? 죄송하지만 목회자니까 그냥 설교를 하는 것 아닌가? 그러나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믿음 생활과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새 처음 사랑, 어느새 첫사랑, 어느새 주님과의 진짜 만남이 사라지게 된 채 행위에 집착하게 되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종교개혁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3장의 말씀을 전할 때 사실은 우리가 진짜 율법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복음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가 이 말씀을 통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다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치러야 할 죄의 값은 사실 사망밖에 없지만 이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을 택하여 주셨다라는 것, 죄의 값을 대신 치를 화목제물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이 믿음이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그렇게까지 죄를 저질렀는가? 내가 그렇게까지 하나님 앞에 사형 선고를 받을 만한 사람인가? 라고 자문하고 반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담의 타락 이래 모든 사람은 죄를 가지고 있다 이야기합니다. 시편 51편의 다윗은 인간이 죄악 중에 출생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은 요약해 보면 행동하기만 하면 죄를 짓는 인간은 어떤 무엇을 하더라도 죄를 짓기 때문에 율법적인 행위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나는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필연적으로 율법의 행위를 붙잡고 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잘 지켰기 때문에, 나는 지금도 흐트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나쁜 일을 저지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로마서 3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루터라고 하는 인물이 다시 한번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루터 하면 사실은 그가 이 로마서를 비텐베르크 대학에서 성서학으로 박사를 받고 교수로 취임하면서 이 로마서를 강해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원래 벌판을 지나가다가 벼락 때문에 죽을 경험을 루터가 하게 됩니다. 이때 루터는 정말 죽기가 싫었기 때문에 정말 죽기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지은 죄를 다 갚지 못했기 때문에 이대로 죽으면 자기가 연옥에 지옥에 갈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세교회는 그 당시에 가르쳤습니다. 고해성사를 통해 자기 죄를 낱낱이 고하고 사면받지 않으면 그 죄값을 치를 때까지 연옥에서 연단을 받는다. 그 당시 중세교회는 그렇게 가르쳤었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자기 죄를 빨리 고백하려는 방법으로 수도사를 선택하게 됩니다. 원래는 인문학부도 마치고 법학부 신입생이었지만 그가 법학자의 길을 걸어가지 않고 수도사의 길을 걸어갑니다. 왜냐하면 진노하시는 하나님 앞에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가 수도원에서 깨달았던 것이 있습니다. 날마다 죄를 고백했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려고 했는데 죄를 고백하고 돌아서면 돌아설수록 또 다른 죄가 생각이 났던 것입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그가 발견한 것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자신의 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성경을 마주하게 되지요. 그리고 말씀을 읽게 됩니다. 그럴 때 그가 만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긍휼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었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너무 불쌍해서 우리 예수님을 화목 제물로 삼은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죄인인 인간에게 요구했던 것은 그 많은 율법을 준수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대하여 죄인임을 깨닫지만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를 믿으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통해 루터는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형식적인 신앙에서 정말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고 훗날 루터는 종교개혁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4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기도라 이야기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귀한 대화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하나님과의 대화의 시간, 이 기도라고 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값싼 은혜를 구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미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었는데 하나님을 졸라서 내 욕구를 충족시켜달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 하나님이 이것을 베풀어 달라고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값이 없다라는 말은 정말 공짜라는 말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값이 없다라는 말은 사실은 그 값을 매길 수가 없다는 뜻이 저는 다 강하다고 생각됩니다. 큰 은혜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면 내가 그만큼 용서받을 수 없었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그런 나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감사하는 삶이 우리 안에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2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속죄 제물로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피를 믿을 때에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이제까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써 자기 의를 나타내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셨다고 새번역은 번역하였습니다. 우리가 계속 보았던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이렇게 썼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간과라는 말을 지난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썼습니다. 이 간과라는 말은 원어로 보니까요, 지나쳐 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의역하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죄를 따지지 아니하고 그 책벌을 면해버리는 것. 다시 말씀드리면 죄가 없어졌다, 죄가 짓지 않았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죄를 따지지 않고 잠시 옆으로 치워 놓으셨다라는 것이 이 간과라는 말이고요. 우리가 오늘 읽은 새번역에서는 그것을 우리 주님이 너그럽게 보아주셨다라고 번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방금 루터를 말씀드렸지만 이 루터가 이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우리가 의로운 동시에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았지만 아직 여전히 죄에 사로잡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죄성의 명백한 증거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보다 내 뜻을 먼저 구하는 우리의 본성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판단할 때가 많다는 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본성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50장에 요셉이 팔아넘긴 형들 앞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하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속에 죄성이 아직 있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정릉교회 성도 여러분, 사순절기를 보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 루터도 이야기했던 내 욕심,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모인 곳이 교회요. 그 속에 우리 성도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 좀 길고 우리가 이 말씀 여러 구절 구절마다 생각해 볼 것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인이지만 의인으로 대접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의인 대접을 받은 우리들은 마땅히 누려야 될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이라 칭한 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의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삶, 이것은 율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순절을 보냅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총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화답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걸어가는 은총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득세하는 것 같이 보이는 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잘났다고 이야기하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일인지 인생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여전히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서 자기 욕심을 채우며 사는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하나님 나라에서 벗어난 지옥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의로운 존재라고 교만하며 사는 삶은 더 이상 하나님 나라의 삶이 아닙니다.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고 믿음으로만 의롭다고 칭함을 받은 것을 오늘 하루 묵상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노력해서 우리가 의인이라 여겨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감사가 충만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폭설이 내리고 온 세상이 하얗게 눈으로 덮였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뉘어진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 교제하게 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의인이라 칭해 주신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크신 은혜 앞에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하게 선물로 주어진 새날을 걸어가는 우리 정릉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눈이 내렸습니다. 오늘 오고 가는 길들 안전하게 주님 우리 정릉의 성도님들 지켜 주시옵시고, 또 특별히 오늘 가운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는 믿음의 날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정릉교회가 많은 사역을 감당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70주년을 보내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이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정릉교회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기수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강건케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역자들, 시무 장로님, 우리 믿음의 임원들 함께하여 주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된 정릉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돌아오는 토요일 주일날 우리 어린이들 새봄 성경학교가 열립니다. 하나님께 로그인이라고 하는 주제로 열릴 터인데 하나님과 온전히 만나는 믿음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준비하는 손길들 부족치 아니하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 함께하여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길을 우리 모두가 걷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